안녕하세요. 사연을 부탁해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그날도 저는 청소를 하기 위해 호텔 지하 주차장을 분주히 왔다 갔다 하던 중 화장실로 들어갔는데요. 화장실 안에 세면대를 잡고 어르신 한 분이 꿈쩍도 안 하고 있었는데 옆에서 살짝 보니 얼굴이 창백해 보였어요. 많이 바쁘긴 했지만 그런 어르신을 모른 척할 수가 없었고, 어르신 혹시 어디가 안 좋으세요? 제가 물었는데요. 정말 미안한데 물 한 잔만 얻어먹을 수 있겠소? 어르신은 연세가 꽤 많아 보이셨는데 제게 깍듯하게 존댓말을 쓰고 있었어요. 제가 그런 어르신을 가만히 훑어보게 되었는데 옷은 허름한 듯 했으나 눈빛은 굉장히 또렷해 보였다고 해야 할까요? 그렇게 저는 무엇에 이끌리듯이 어르신을 일으켜 세우며, 저기 조금만 가면 제가 쉬는 곳이 있는데 그곳에 가면 정수기가 있습니다. 제가 부축해 드릴 테니까 같이 가시죠. 걸으실 수는 있으시겠어요? 저 혼자 다녀와도 되긴 하는데 몸이 안 좋으신 어르신을 홀로 두고 가기가 그래서요. 제가 어르신에게 말을 했고, 고맙소. 그럼 나 좀 조금만 잡아주겠소? 약 먹으면 금방 괜찮아지니까 초면에 실례 좀 하겠습니다. 라며 제 팔을 잡았어요. 그런 어르신을 모시고 직원 휴게실로 들어갔고, 제가 어르신을 소파에 앉혀드린 후 정수기에서 급히 물을 담아서 어르신에게 가져다 드렸고, 안주머니에서 약을 꺼낸 어르신이 급히 약을 입에 넣고 삼켰어요. 그리고 잠시 후에 좀 괜찮아지신 어르신에게, 어르신 큰일 날 뻔하셨어요. 어쩌다 그 화장실에 혼자 계셨던 거예요? 저한테 가족분들 연락처 알려주시면 제가 모시러 오라고 연락드릴게요. 제가 말을 했는데요. 아닙니다. 괜찮아요. 그리고 고맙소. 젊은 사람이 요즘 사람들 같지 않고 참 마음이 따뜻하네요. 덕분에 내가 신세를 많이 졌소. 제게 감사 인사를 했고, 괜찮습니다. 저희 어머니도 많이 아프셔서 누워 계시는데 어르신 보며 저희 어머니가 생각나서 그냥 지나칠 수가 있어야죠. 제가 머리를 긁적이며 웃었는데요. 유니폼 입은 걸 보니 이 호텔에서 근무하는가 봅니다. 이렇게 좋은 직원이 근무하는 거 보니 참 좋은 호텔인가 봅니다. 어르신이 다시 웃으며 말을 했고, 제가 감히 이 호텔 직원이 어떻게 되겠어요. 저는 그냥 용역직으로 청소를 하고 있는 사람인걸요. 이 호텔 직원 되려면 엄청 힘들다고 들었어요. 제가 다시 웃었는데요. 그렇군요. 젊은 사람이 참 열심히 사네요. 우리 어머니는 아파서 누워 계시지. 거기다 연세 많은 할머니까지 제가 모시고 살고 있어서 제가 돈을 벌어야 하거든요. 라며 제가 말을 하고 있었는데 생각해보니 처음 보는 어르신한테 그런 말을 왜 하고 있나 갑자기 제 자신이 한심하기까지 했는데요. 그 순간 누군가 휴게실 문을 벌컥 열고 들어왔는데, 야! 너 일어나고 뭐하고 있어? 지금 휴식 시간이야?
호텔 관리자 박대리가 저에게 소리를 질러댔어요. 그런 관리자를 보며 죄송합니다. 어르신 한 분이 몸이 안 좋으신 것 같아서 물 좀 이라고 제가 말을 하고 있었는데 당신 어디서 핑계대고 있어. 그리고 휴게실에 누가 이상한 사람 막 데리고 들어오라고 했어. 박 대리는 계속해서 흥분한 채 소리를 질러댔고 저기 박 대리님 정말 죄송합니다. 조금 이따 점심시간에 제가 일 더 할게요. 근데 큰 소리는 좀 자제해주세요. 지금 이 어르신이 몸이 안 좋으세요. 제가 박 대리의 눈치를 보며 말을 했지만 당신이 지금 저 노인네를 왜 신경 쓰고 있어? 당신 앞가림도 제대로 못하면서. 박 대리는 여전히 흥분한 상태였어요. 그런 박 대리를 보며 어르신, 저는 이만 가봐야 할 것 같습니다. 나가셔서 왼쪽으로 쭉 돌아가시면 엘리베이터가 있을 겁니다. 그거 타고 나가시면 됩니다. 조심해서 가시고 건강관리 잘하세요. 제가 인사를 하고 있었는데 아 참 답답하네. 빨리 가서 일하라고. 박 대리가 다시 저를 재촉했어요. 그런데 그 순간 거기 직원도 이 호텔 직원인 것 같은데 서비스업에 근무하는 사람이 고객 앞에 두고 그렇게 막말을 하는 건 좀 아닌 것 같네요. 어르신이 또박또박 말을 했어요. 할아버지가 뭔 상관이에요? 박 대리가 신경질적으로 물었고 나도 이 호텔에 고객이 될 수 있는 거 아니겠소? 어르신이 다시 조용히 말을 했어요. 하지만 그런 어르신의 말에 박 대리가 할아버지, 혹시 이 호텔 객실 이용 금액이 얼만지 알고 말하는 거예요? 할아버지처럼 이런 옷 입고 다니는 사람들이 막 이용할 수 있는 곳이 아니란 말입니다. 다시 목소리를 높였는데요. 어르신, 저랑 같이 나가시죠. 죄송해요. 제가 어르신의 팔을 이끌고 그곳을 나와버렸는데 우리 등 뒤에서 에이, 재수없어. 이제 하다하다 어디서 거지까지 끌어들여서 사람 골치 아프게 해? 박 대리가 큰 소리로 중얼거렸어요. 하지만 저는 모른 척하고 급히 어르신의 팔을 잡아 끌었고 아니 젊은 사람이 말을 저렇게 할 수가 있어 그래? 어르신이 한숨까지 쉬면서 말을 했어요. 어르신, 사실 제 왼쪽 귀가 난청이 좀 있어서 여기도 어렵게 들어왔거든요. 물론 보청기를 끼긴 했지만 가끔 잘 못 들을 때도 있어서 사람들이 불편하긴 할 거예요. 근데 저 여기서 잘리면 갈 데도 없어서 저 대리 심기 건드리면 안 되거든요. 많이 놀라셨죠? 제가 어르신을 바라봤는데요. 괜히 나 때문에 이따가 더 혼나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요. 어르신이 미안한 듯 바라보셨어요. 괜찮아요. 하루 이틀도 아니고 이따가 커피 한 잔 사다 주면서 싹싹 빌어야죠 뭐. 그래도 저 같은 사람 받아준 것만 해도 그저 감사할 따름입니다. 라고 말을 하며 제가 쑥스러운 듯이 웃었어요. 그 뒤 어르신은 고마워요. 내가 이 은혜 절대 잊지 않을게요. 근데 이것도 인연이라고 이름이 어떻게 되나요? 이름이라도 알아두고 싶네요. 제 손을 꼭 잡으며 물으셨고 제 이름이요? 아, 저는 김도영입니다. 그건 그렇고 어르신 앞으로도 항상 몸 관리 잘하셔서 건강하셔야 해요. 라며 제가 다시 배시시 웃어버렸는데요. 어르신은 그 뒤에도 바로 가지 않고 제 뒷모습을 한동안 바라보고 서 있었고 제가 얼른 가시라고 손짓을 했지만 그저 고개를 끄덕일 뿐이었어요. 그 뒤 저는 다시 바쁘게 일을 하고 있었는데 그날 박 대리한테 불려가서 아주 귀가 따갑게 잔소리를 들은 것은 말할 것도 없었고요.
내가 직원들 이용하는 시설에 이상한 사람 막 데리고 들어오지 말라고 했죠. 소장님은 직원 관리 안 하시는 거예요? 라며 우리 용역회사 소장님까지 불러서 쉴 새 없이 잔소리를 해댔어요. 그러다가 소장님과 제가 어렵게 그 자리를 빠져나왔는데 왜 그랬어? 자네가 막 그럴 사람도 아닌데. 소장님이 제게 물었고 아니, 어르신 안색이 안 좋아 보여서요. 약을 드셔야 한다는데 물이 필요하시다고 해서 그랬는데 괜히 저 때문에 소장님까지 험한 꼴 당했네요. 죄송해요. 제가 소장님께 사과를 했는데요. 됐어. 그럴 수도 있지. 박 대리 저 인간 저거 참 인성 자체가 글러먹었어. 그럼 아까 자네한테도 막 막말 심하게 했겠네? 소장님이 제게 다시 물었고 아니에요. 전 괜찮아요. 괜히 소장님한테 민폐 끼치는 것 같아서 죄송할 뿐이죠. 항상 많이 도와주시는데 정말 죄송해요. 제가 소장님께 진심으로 다시 사과를 드렸어요. 우리 소장님은 저희 어머니 나이 정도 되시는 분이신데 참 좋은 분이셨어요. 제 귀가 조금 안 좋은 걸 알고도 기꺼이 저를 채용해 주시며 열심히 하게나 그렇게 열심히 살다 보면 꼭 좋은 날 올 테니까 라며 항상 제게 용기를 주시는 분이셨거든요. 그런 분이 저 때문에 볼 꼴 못 볼 꼴 다 본 것 같아서 그저 죄송할 뿐이었어요. 하지만 소장님은 언제나 그렇듯 제 어깨를 두드려 주시며 가자, 가서 달달한 커피 한 잔 먹고 다시 일하자 라며 그저 웃어주실 뿐이었어요. 거기다 소장님뿐만 아니라 저와 같이 청소 용역하시는 분들도 항상 저를 챙겨주셨어요. 같이 일을 하시는 이모님들조차도 어제 우리 집 김장했어. 이거 가져다 할머님이랑 엄마랑 같이 먹어. 내가 솜씨가 막 좋진 않은데 그래도 좋은 재료로 만들어서 그렇게 형편없진 않을 거야. 라며 김치를 가져다 주시기도 했고 어느 날은 이거 우리 시골에서 직접 농사지은 콩이야. 너무 많이 보냈길래 내가 좀 덜어왔어. 가서 밥해서 할머님이랑 엄마랑 같이 먹어. 라며 콩뿐만 아니라 이것저것 참 많이 챙겨도 주셨는데요. 사실 제 삶이 굉장히 힘들기도 했지만 이런 분들이 있었기에 그 힘든 시간을 참 잘 보낼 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저는 하루하루 열심히 일을 하면서 어머니의 병원비를 댔고 할머니까지 챙기면서 정말 정신없이 살고 있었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 퇴근 후 집에 갔는데 주방에 과일부터 소고기까지 뭐가 잔뜩 있었어요. 그걸 보고 놀라서는 엄마 이거 뭐야? 라고 물었는데 그거 니네 회사에서 너한테 보낸 거라고 하던데 넌 모른 거야? 오히려 엄마가 놀라서 제게 다시 물었어요. 우리 회사에서? 나한테 이걸 전부 다? 제가 놀라서 중얼거렸는데 그렇다니까 분명히 네 이름 말하면서 니네 회사에서 주는 거라고 맛있게 먹으라고 하던데 엄마가 다시 말을 했어요. 그런 엄마의 말에 제가 소장님한테 전화를 했는데 소장님 혹시 회사에서 과일이랑 소고기 이런 거 보냈어요? 라고 제가 물어봤는데요. 아니, 회사에서 누가 그런 걸 보내. 소장님도 놀란 듯이 제게 물었고 그래요? 누가 우리 집에 왔었다는데 김도영 씨 집이 맞냐고 묻더니 어떤 젊은 남자가 잔뜩 놓고 갔다는데요? 제가 다시 물었지만 글쎄 아무튼 우리 회사에서 보낸 건 아니야. 근데 자네 이름 말하고 두고 간 거라면 누가 아는 사람이 두고 갔겠지. 소장님이 아무렇지도 않게 말을 했어요. 그런 소장님에게 이거 그냥 먹어도 되나 모르겠네요.
네 이름 대고 왔다는데 그냥 먹으면 되지. 그리고 나중에 보내준 사람 찾으면 고맙다고 인사나 하면 되는 거지. 그렇다고 그냥 썩혀서 버릴 순 없잖아. 그냥 먹어. 야, 좋겠다. 누가 그런 비싼 것도 그냥 막 보내주고. 소장님이 부럽다는 듯이 말을 했어요. 그렇게 그날 우리 가족은 소고기를 구워서 정말 맛있게 먹었는데 입안에서 살살 녹더라고요. 우리 어머니도 몸이 안 좋아서 음식을 잘 못 드셨었는데 그날은 소고기를 참 많이 드셨으니까요. 그렇게 또 며칠이 지났을까요? 이 호텔 본사 직원이란 사람이 우리 용역회사 사무실로 들어왔는데 여기 혹시 김도영 씨가 어떤 분이시죠? 라며 저를 찾았고 제가 김도영인데 누구시죠? 제가 대답했는데요. 그런 제 말을 듣던 그 사람이 안녕하세요. 저랑 같이 좀 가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라고 말을 했어요. 그 사람의 말에 제가 긴장할 수밖에 없었는데 그도 그랬던 것이 검정색 양복을 입은 사람이 갑자기 저를 찾아와서 같이 가자고 하는데 그저 놀랄 수밖에요. 그 모습에 옆에 있던 우리 소장님이 저기 누구신데 이러시는 거죠? 우리 직원이 뭐 잘못했나요? 저와 그 남자를 번갈아가며 바라봤어요. 아니요, 그게 아니라 저는 호텔 본사 비서실에서 나왔습니다. 저희 팀장님이 빨리 모시고 오라고 해서요. 죄송하지만 급해서 그러니까 같이 빨리 좀 가주시면 안 될까요? 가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말을 듣던 순간 제가 온몸을 덜덜 떨기 시작했어요. 그 짧은 시간 동안 정말이지 별의별 생각을 다 했던 것 같아요. 내가 뭘 잘못했나? 하고 말이죠. 하지만 아무리 생각해봐도 딱히 생각나지 않았고 단지 얼마 전에 모르는 할아버지 한 분을 직원 휴게 공간으로 모시고 들어간 거 그것 때문인가? 하여튼 수만 가지 생각이 머릿속을 맴돌고 있었어요. 그리고 제 마음을 알아챘던지 검정 양복을 입은 남자가 저기 제가 보기에는 뭐가 잘못되거나 그런 건 아닌 것 같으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라며 저를 위로했지만 저는 이미 혼이 반쯤 나가 있었기에 그 사람의 말이 온전히 제 귀로 들어오지 않았어요. 그렇게 저는 죄 지은 사람 마냥 고개를 푹 숙인 채 덜덜 떨며 검정 정장을 입은 남자를 따라갔고 잠시 후에 비서실 팀장이란 사람이 호텔 내에 있는 식당 룸으로 저를 데리고 들어갔어요. 그리고 곧 룸의 문이 열렸지만 너무 떨려서 감히 고개조차 들 수가 없었는데요. 누군가 그동안 잘 지냈는가? 내가 보낸 과일이랑 소고기는 잘 먹었고? 라고 물었어요. 그제서야 제가 고개를 들고 주변을 둘러봤고 룸 테이블 정 가운데에 한 할아버지 한 분이 앉아 계셨는데 저를 보며 활짝 웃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때까지도 저는 놀란 토끼 마냥 서 있었기에 그 할아버지가 누구인지 못 알아보고 있었는데 그새 날 못 알아보는 모양이구만 이라며 할아버지가 다시 활짝 웃고 있었어요. 그런 할아버지를 보는데 문득 누군지 생각이 났고 어르신 잘 지내셨어요? 오늘은 안색이 좋아 보이시네요. 다행입니다. 라며 제가 그 할아버지 앞으로 성큼성큼 걸어갔는데요. 주변에 검정색 양복을 입은 한 사람이 제 앞을 가로막았지만 괜찮네, 비켜주게나 라며 할아버지가 양복 입은 사람에게 말을 했어요. 그리고 할아버지의 한마디에 그 사람이 뒤로 물러섰는데요.
잘 지내고 있었나? 그때는 정말 고마웠네. 내가 은혜 꼭 갚는다고 하지 않았었나? 라며 어르신이 다시 활짝 웃었어요. 그렇게 다시 제 정신이 돌아왔고 제가 주변을 둘러봤는데 사람들이 여러 명 있었어요. 그 사람들을 보며 제가 주눅이 들어 다시 고개를 숙였고 제 모습을 보던 어르신이 다들 나가 있게 우리 둘만 얘기하고 싶네 라고 말을 했지만 회장님 그게 좀 이라며 검정색 양복 입은 남자가 말을 했어요. 그럼 자네만 남게나. 다른 사람들은 다 나가고 어르신이 다시 말을 했고 그렇게 다들 눈치를 보더니 하나 둘씩 밖으로 나갔어요. 어르신 도대체 어떻게 된 겁니까? 제가 놀라서 물었는데요. 제 옆에 있던 남자가 그러니까 비서실 팀장이 어르신이 아니고 회장님이십니다. 라는 말을 했어요. 네? 회장님이요? 무슨 말씀이신지 제가 놀라서 묻다가는 그대로 얼음이 되어버렸는데요. 괜찮네. 회장이고 나발이고 그때 자네가 안 도와줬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 그게 뭐가 그리 중요하겠나? 회장님이 다시 큰 소리로 웃었어요. 그렇게 서 있지 말고 여기 와서 앉게나. 회장님이 저에게 의자를 권했고 제가 의자에 앉았는데요. 잘 지냈고? 아, 네, 어르신. 아니, 회장님? 회장님도 잘 지내셨어요? 건강은 어떠세요? 제가 끝까지 모셔다 드렸어야 했는데 그날 그렇게 가시고 나서도 계속 걱정이 됐어요. 그때 제 마음은 진심이었어요. 알고 있네. 자네가 나 몰래 내 뒤에서 계속 날 바라보고 있더구만. 내 다 알고 있었네. 고맙네. 회장님이 다시 감사 인사를 했어요. 그런 회장님을 보며 아닙니다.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인데요. 그래도 안색이 많이 좋아지셔서 정말 다행입니다. 제가 기쁜 표정으로 말을 했어요. 그렇게 저는 제가 일하는 그 특급 호텔 회장님과 독대를 하게 되었고 제게 이것저것 물어보시던 회장님이 자네 지금 그 일에서 얼마나 받고 있나? 제게 물었어요. 네? 그건 왜 물어보시는지. 왜긴 왜겠나? 내가 자네 스카우트 하려고 하지. 라며 회장님이 큰 소리로 껄껄 웃으셨어요. 저를요? 아닙니다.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다고요. 괜찮습니다. 저는 지금 하는 일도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 정말입니다. 그때쯤 저는 정말 당황하고 있었는데요. 자네 혹시 운전은 할 줄 아는가? 회장님이 다시 물었고, 운전이요? 운전은 할 줄 압니다만 여기 들어오기 전에 배달 일을 조금 했었거든요. 근데 그건 왜 물어보시는지 제가 물었는데요. 사실은 말일세, 내 수행 운전기사가 몸이 안 좋아서 얼마 전에 그만뒀다네. 그래서 우선 우리 비서실 팀장이 고생을 하고 있었는데 그런데 그날 자네를 보고 딱 적임자라는 생각이 들어서 말이야. 내 운전기사라고 해도 뭐 많이 할 것도 없네. 출퇴근하는 거 그것만 해주면 되고 나머지는 워낙 나 혼자 다니는 걸 좋아해서 운전할 일도 별로 없긴 할 거야. 라며 회장님이 다시 활짝 웃었어요.
아, 그래서 그날도 혼자 오셨던 겁니까? 그렇다네. 내가 온다고 하면 다들 난리를 치지 않겠나? 그래서 너무 번거롭기도 하고 그냥 혼자 다니고 있네. 그리고 나는 오래전부터 수행비서 없이 홀로 호텔 지하부터 꼭대기까지 다니는 게 옛날부터 몸에 배서 그렇게 다니고 있네. 그날은 내가 평소 지병이 있긴 했는데 갑자기 몸이 안 좋아져서 나도 당황하고 있었네. 평소에는 그렇게까지 심하지 않았는데 말일세. 그날 약을 가지고 있어서 다행이었지. 거기다 자네가 그렇게 날 도와주기도 했고 회장님이 말을 했어요. 어떤가 한번 해볼 텐가? 회장님이 다시 물었고, 아무리 그래도 저같이 부족한 사람이 어떻게 감히 회장님 운전기사를 하겠습니까? 제가 조용히 말을 했는데요. 이 사람아, 운전기사는 그냥 운전만 잘하면 되는 거네. 그리고 자네같이 마음이 따뜻한 사람이라면 금상첨화고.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저는 진짜 괜찮습니다. 물론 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지만 제가 잘 해낼 수 있을까 걱정도 됐거든요. 운전기사는 정규직인데도 그럼 자네는 우리 호텔 정규직이 되는 거야. 거기다 원래는 처음 입사하면 사원부터 시작하는데 자네는 특별 채용으로 대리부터 해줄 건데 싫다는 건가? 회장님이 저를 놀리듯이 바라봤어요. 네? 대리요? 정말요? 저도 모르게 목소리가 높아졌고, 그렇다니까 대리 말일세. 라며 회장님이 다시 껄껄 웃으셨어요. 사실 제가 말이죠. 그동안 그 대리에 맺힌 게 많았거든요. 그 박대리 말입니다. 그 사람한테 하도 시달리다 보니 대리라는 직책 한번 해보는 게 소원이었거든요. 얼마나 대단하길래 연세 많으신 우리 소장님한테까지 그렇게 함부로 하나 그런 생각이 들 정도였으니까요. 제가 잠시 생각에 잠겨있자 어때? 한번 해볼 텐가? 그럼 자네도 그 박대리란 사람하고 같은 직책이 되는 건데 아니면 그 괘씸한 박대리 한번 보라고 과장으로 달아줄까? 이런 제 마음을 눈치챘던지 회장님이 다시 웃으며 물었고, 아닙니다, 아닙니다. 근데 제가 진짜 잘할 수 있을까요? 사실 우리 어머니 소원이 제가 정규직이 되는 것이긴 한데 말입니다. 라며 조용히 말을 했는데요. 제 말에 회장님이 암, 자네 정도면 잘할 수 있고 말고 그럼 나는 하는 걸로 알고 있겠네. 네, 많이 부족하지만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순간 제가 벌떡 일어나서 구십 도로 허리 숙여 인사를 했어요. 그런 저를 보며 그래, 우리 열심히 해보자고 회장님이 제 등을 쓰다듬어 주셨고, 잠시 후 회장님이 비서실 팀장에게 내가 부르라고 했던 사람은 불렀는가? 라고 물었어요. 네, 회장님, 지금 밖에 대기 중입니다. 들어오라고 할까요? 그래, 들어오라고 하게나. 라는 회장님의 말에 문이 열렸고 한 남자가 쭈뼛쭈뼛 거리며 룸 안으로 들어왔는데 자세히 보니 박대리였어요. 그리고 그런 박대리를 보던 제가 순간 벌떡 일어나서 아니, 박대리님, 여긴 어떻게? 놀라서 물었고, 그런 제 모습을 보던 회장님이 박대리를 보며 인사하게 여기 김도영 대리네 라는 말을 했어요. 그리고는 박대리라고 했는가? 혹시 자네 나 기억나나? 회장님이 박대리에게 물었고, 아, 네, 회장님 이라고 말을 하고 있었지만 박 대리의 얼굴은 새하얗다 못해 새파랗게 질려 있었어요. 아니잖나. 내가 왜 회장님인가? 그냥 거지 노인네 아니던가? 회장님의 얼굴이 무섭게 변했는데요. 죄송합니다, 회장님. 제가 미처 못 알아뵙고 큰 실수를 했습니다. 그 순간 박 대리의 허리가 구십 도로 접혀져 있었는데, 자네는 인성 자체가 잘못됐구만. 그날 내가 회장인 걸 못 알아봐서 지금 이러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다는 거구만. 회장님이 박 대리를 노려보며 물었어요. 아, 네? 그게 무슨 말씀이신지요? 박 대리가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물었는데, 자네가 한 행동 자체가 문제란 말일세. 사람을 겉모습으로만 판단하는 것도 문제인데 용역회사 직원이 자네 밑에 부하 직원인가? 그리고 아무리 부하 직원이라고 할지라도 어떻게 그렇게 막말을 할 수가 있단 말인가? 용역회사 직원은 우리 회사의 협력회사 아닌가? 그런데 자네가 한 행동은 우리 회사의 얼굴에 먹칠을 하는 행동이었네. 알겠나? 그때쯤 회장님의 표정은 정말 무서웠는데요. 그런 회장님을 보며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박 대리가 울먹이며 말을 했어요. 어디 협력회사 직원에게 반말을 한단 말인가? 우리 회사 직원 수준이 그거밖에 안 된단 말인가? 회장님이 한숨까지 쉬었고 김 부장 들어오라고 하게. 회장님이 다시 누군가를 찾았어요. 그리고 잠시 후에 김 부장이라는 사람이 들어왔는데, 자네는 도대체 직원 교육을 어떻게 시키는 건가? 앞으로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하게나. 회장님이 불호령을 내렸고, 죄송합니다 회장님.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됐네, 나가보게나. 라며 회장님이 둘을 내보냈어요. 그리고는 언제 그랬냐는 듯이 온화한 표정으로, 그리고 자네는 다음 주부터 나올 수 있겠나? 제게 물었고, 지금 하던 일 마무리하고 바로 출근하겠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제가 다시 허리 숙여 인사를 드렸어요. 그래, 그럼 곧 다시 보자고 라며 회장님이 활짝 웃으며 나가셨고, 저는 얼마 뒤 회장님의 운전기사로 일을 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제가 정말 감동받은 것이 말이죠. 회장님이 제 명함까지 다 준비해서 주시면서 가서 어머님께 정규직 됐다고 말씀드리게나. 김대리 정규직 되는 게 어머님 소원이셨다며? 라고 활짝 웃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눈물을 글썽였지만 김대리 앞으로 잘 부탁하네 라며 웃으실 뿐이었어요. 그렇게 저는 회장님의 운전기사로 근무를 하고 있었고 휴무날 전에 일했던 곳으로 맛있는 것을 잔뜩 사서 찾아갔는데요. 아유, 우리 김대리님 왔구만 이라며 소장님이 제 손을 꼭 잡았어요. 왜 그러세요, 쑥스럽게. 제 얼굴이 시뻘겋게 달아올랐는데요. 내가 자네 잘 될 줄 알았어. 자네가 좀 성실했나? 정말 잘 됐구만. 아니에요, 소장님이랑 여기 이모님들이 다 챙겨줘서 제가 잘 된 거예요. 저도 항상 은혜 잊지 않겠습니다. 라고 말을 했는데 소장님이 저를 꼭 끌어안고는 눈시울을 붉혔어요. 내가 그동안 그놈의 박대리 때문에 아주 한이 맺혔었는데 십 년 묵은 체증이 싹 다 내려가는 것 같다. 라며 큰 소리로 웃으셨어요. 그러다가는 자네 혹시 소식 들었어? 소장님이 물었고, 뭘요?
박 대리 말이야, 지방으로 발령 났어. 들리는 소문으로는 문책성 인사라고 하던데 근데 그 성격에 반성이나 하겠어? 소장님이 꼬시다는 듯이 말을 했어요. 진짜요? 박 대리는 진짜 좀 심하긴 했어요. 소장님한테조차 막 막말할 때마다 어찌나 속이 상하던지 말이에요. 소장님 이제부터 조금 편해지는 거 아니에요? 제가 웃으며 물었고, 그랬으면 좋겠는데 말이야. 그렇게 소장님과 저는 한동안 대화를 했고, 자주 놀러 올게요 라며 제가 인사를 했어요. 워낙 정이 깊은 곳이라 쉽게 발길이 떨어지지 않더라고요. 하지만 그 뒤에도 저는 그곳에 자주 들러서 감사한 마음을 전하곤 한답니다. 참 힘든 인생이었지만 쨍하고 해뜰 날이 있다고 저에게도 그런 날이 왔네요. 앞으로도 하루하루 열심히 살면서 우리 할머니와 어머니를 모시고 잘 살아가겠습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